예, 안녕하십니까. 장달영 변호사입니다. 며칠 방송을 쉬었습니다. <laughs> 예, 좀 일이 있어서 그 일을 하느라고 방송을 하지 못했습니다. 다시 뵙게 돼서 반갑고요. 오늘은 문화 관련 얘기를 할까 합니다. 문화 전쟁, 우리 보수우파 일각에서 문화 전쟁이라는 말을 쓰고 있죠. 이념, 문화 전쟁. 최근에 6월 초인가요? 그 가로세로 연구소, 많은 분들이 사랑하시고 또 격려해 주시는 우리 유튜브계의 이제 보수우파 유튜브계의 이제 넘버원, 예, 가로세로 연구소. 그 가로세로 연구소가 이제 뮤지컬 박정희를 이제 제작을 하겠다 공표를 했고, 또 관련해서 많은 분들의 이제 후원을 요청하는 그런 이제 그 발표를 했는데요. 그 박정희 뮤지컬은 원래는 제 기억으로는 2010 몇 년이죠. 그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 이전에 구미시에서 하려고 했던 것, 그때 이제 많은 좌파 성향의 그 시민단체들이 극렬하게 반대를 해서 이제 성사되지 못했던 거, 그것을 아마 이제 이어서 하겠다고 하는 것 같은데요. 저는 좋은 일이다라고 생각을 하고요. 예. 일부에서는 그 전문 분야가 아닌 그런 또 뮤지컬 이쪽에 손을 대느냐, 그래서 좀 우려 섞인 그런 또 시선을 보내고, 심지어는 또 이제 장사 속으로 하는 거 아니냐, 또 그런 이제 부정적인 평가를 하는 것 같은데요. 저는 꼭 어떤 영역, 자기만의 영역이 딱 정해져 있어서 다른 사람이 거기를 하는 거, 그것을 꼭 나쁜 쪽으로만 바라볼 필요는 없을 것 같다, 이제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예, 어떻게 보면 이제 또 경쟁이라고도 할 수가 있는데요. 아무튼 근데 그것은 이제 본질적인 문제는 아니고요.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그 본질적인 문제는 뭐냐? 이런 문화 전쟁은 말 그대로 지속 가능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. 그냥 단편적으로 이례적으로 하고 끝내버리는 것이 아니라 정말 잘 준비해서 잘 프로듀싱해서 이것이 지속적으로, 그래서 이 박정희 뮤지컬 뿐만 아니라 이어서 또 다른 콘텐츠의 그런 어떤 그 상품을 개발해서 만들어서 그것을 많은 국민들에게, 특히 이런 보수우파 가치에 바탕을 둔 그런 콘텐츠를 만들어서 보여주는 것, 저는 아주 격려받을 일이라고 생각을 하고요. 그래서 그런 이제 그러한 지속 가능 여부가 저는 이러한 문화 전쟁의 성공을 좌우하는 요소라고 하는데요. 이 지속 가능하는 이러한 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것은 저는 뭐라 그럴까요? 이러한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데 있어서의 어떠한 펀딩, 회계의 어떤 투명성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왜냐하면 이러한 펀딩과 회계에 있어서의 어떤 불투명성, 문제가 발생이 된다면 저는 더 이상 이런 유사한 문화 콘텐츠 제작은 성사되기가 어렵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. 그래서 그러한 투명한 펀딩, 회계 처리가 중요하다라고 이제 생각이 들고요. 뭐 제가 알고 있기로는 가세연에서는 후원 형식으로 펀딩을 한다는 것 같은데, 근데 도네이션이죠. 그러니까 후원하는 사람들은 어떠한 반대급부 없이 어떤 그것을 바라지 않고 그냥 지원을 하는 그런 형식인데, 뭐 후원의 그러한 후원의 형식이든 또는 손익을 부담하는 그런 어떤 이른바 뭐 투자, investment, 뭐 투자 방식이든 저는 어떠한 것이든 이러한 펀딩 그리고 제작 그리고 마지막에 어떤 그런 정산 단계까지 이 모든 이 프로젝트 모든 단계에 있어서의 그런 회계의 투명성, 투명한 회계 처리가 저는 중요하다. 이제 그러한 것을 통해서 시장에서 있던 신뢰가 쌓여야 그 다음에 어떤 프로젝트에 있어서도 그 시장도 그 아주 적극적이고 활기차게 저는 이제 그 시장이 생성이 될 수 있다라고 저는 이제 그렇게 보고 있기 때문입니다. 그런데 이제 그 제가 이해하기로는 알기로는 일단 가로세로 연구소는 이제 후원 방식으로 하는데, 그런데 이제 그 후원금 받는 것을 보니까 이제 기존의 가세연 계좌로 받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그 계좌가 이 박정희 그 뮤지컬 이 고유의 별도의 이제 고유의 그러니까 후원금을 관리하는 고유의 계좌인지는 모르겠지만 그 가세연 명의의 그런 이제 계좌로 받는다는 거에 대해서 저는 좀 더 나아가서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시장의 신뢰를 위한 투명한 회계 처리를 위한 몇 가지 또 어떤 그 고언을 드린다고 할까요? 그런 말씀, 그런 얘기를 이제 할까 합니다. 그 뭐냐 하면 보통 이러한 이제 콘텐츠를 제작하는 데 있어서는 특히 이제 이러한 뮤지컬은 뭐 뮤지컬도 그렇고 영화도 그렇고 적지 않은 그런 비용이 들지요. 그래서 이제 그것을 마련하기 위해서 뭐 모태펀드든 또는 뭐 그러한 그 펀딩을 하게 되는데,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그러한 펀딩에 있어서는 중요한 것은 바로 이제 그런 투명한 회계 처리다. 그래서 일반적으로 그러한 투명한 회계 처리를 위해서 사용되는 어떠한 그 제도 툴이 있는데요. 그 중에 하나가 아까 말씀드렸던 뭐 규모가 작거나 단기간의 어떤 프로젝트라고 하면 뭐 그런 이제 고유의 계좌, 별도의 독립된 이제 계좌 운영, 뭐 그것만으로 충분할 수도 있는데요. 또 완벽하게 하기 위해서는 보통 우리가 SPC라고 하죠. 특수목적법인. 그러니까 그 프로젝트의 수행만을 목적으로 해서, 그러니까 그 프로젝트가 다 수행이 되면 이제 소멸하는 그 법인이 그 주체가 돼서, 그러니까 그러한 법인을 만들어서 그 법인에 의해서 진행이 되는 것이 중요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뭐 영화 좋아하시는 분들 영화 보시면 되게 많은 영화가 그러한 SPC, 그러니까 그 영화의 제작만을 위해서 설립한 그러한 법인이 제작을 담당하는 그러한 것을 여러분 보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. 그러한 이제 시스템이 국내 영화에서도 거의 많이 이제 통용이 되고 있고요. 또 관계 법령에 의해서도 모태 펀드를 받기 위해서는 그러한 특수 목적법인이라고 하는 문화산업 전문 회사를 설립을 해야 그 지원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이제 구조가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가로세로 연구소도 가세연도 이 뮤지컬 이 제작과 공연을 하게 된다면 제 생각에는 이 박정희 뮤지컬의 제작과 공연을 사업 목적으로 하는 특수목적법 SPC를 설립을 해서, 그러니까 거기서 모금을 하고 그 다음에 또 관리를 하고 그 다음에 제작에서부터 기획에서부터 제작에서부터 공연에서부터 나중에 정산까지 그 법인이 주체가 돼서 하는 것이 좋을 것 같다. 그렇게 해야 투명한 회계 처리가 될 수가 있고 또 나중에 뭐 손실이 나든 뭐 수익이 생기든 그것을 정산하는 데 있어서도 매우 용이하고 도움이 될 것이다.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뭐 후원이든 아니면 또 별도로 추가로 또 투자를 받아서 하든 그런 SPC 특수목적법인으로 하는 것이 저는 바람직하고 또 적극 권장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요. 왜냐하면 지금 그 뭐 개국본인가요? 저쪽 좌파 쪽에 그 단체가 있는데 뭐 그 횡령 문제가 또 불거지기도 했고요. 그렇죠? 그래서 또 그 안에서 무슨 또 법적 분쟁이 발생하기도 했고요. 그 다음에 또 최근에 보면 이러한 그 보수우파 시민단체 유튜브에 대한 뭐 그런 그 정부의 또 어떤 탄압, 뭐 감시 그런 또 이제 논란이 발생이 되기도 하고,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러한 돈이 오가고 하는 일에 있어서는 어떤 정부 또는 그런 어떠한 그 빌미를 줄 필요가 없다. 그러니까 줘서는 안 된다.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요. 그러기 위해서는 더더욱 그런 투명한 이러한 이것도 하나 이제 사업이니까요. 뮤지컬 제작 공연도 사업이니까 그런 사업을 진행하는 데 있어서는 그러한 빌미를 주지 않기 위해서라도 투명한 회계 처리가 필요하다. 그 투명한 회계 처리에 가장 기본이 되는 전제가 바로 이런 SPC 특수목적법인을 설립을 해서 그 법인에 의해서 진행을 하는 것이다. 제가 이제 그 얘기를 드립니다. 그래서 뭐 가로세로 연구소에 거기 뭐 강용석 우리 변호사분도 계시고 또 하니까 뭐 잘 판단하셔서 저는 만약에 이제 그 박정희 그 뮤지컬을 정말 본격적으로 준비를 하고 추진을 한다고 하면 막 그런 방식으로 하지 않을까 이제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그런 거 했을 때는 또 많은 분들이 또 신뢰를 갖고 더더욱 후원이든 또는 투자든 하지 않을까 이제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예, 오늘 방송은 이제 요 얘기를 제가 드리려고 했던 것이고요. 아무쪼록 만약에 이제 가로세로 연구소가 이 박정희 뮤지컬을 제작 공연을 추진을 해서 실제로 한다면, 런칭을 한다면 좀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이것이 하나의 모멘텀 또는 그 선례가 돼서 이런 보수 우파에서도 좋은 문화 콘텐츠가 생산되고 또 그래서 많은 국민들에게 많이 알려지고 그래서 그 문화 콘텐츠 속에서 자연스럽게 우리 보수우파의 이념이 스며들었으면 좋겠다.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. 예, 그러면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